오늘도 사망증명서를 위해 케인으로 어머니랑 보스러쉬를 동시에 잡으려 했는데 오랜만에 아이작으로 돌아와서 그런지 잘 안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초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으로 아이작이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 서점 나왔으니까 바로 한번 들러보고요. 어, 이거 한 번씩 다 해주고요. 돌려서 책 세트를 그냥 지금 바로 맞춰줄게요. 시작이 기분이 좋네요. 이러면 보물방 체크해주면서 소행성? 솔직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좀 눈물이 이상해지긴 하는데 또 은근 하다보면 재밌어갖고 먹어줬고요. 비밀방은? 비밀방은 뭐 그렇게 인상 깊지 않고 이러고 보스 바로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와, 미친 개역겨운 것들. 와, 조심해줍시다. 오, 잘 잡아주고 체력은 돌려볼게요. 데미지 사거리 좋네요. 어, 이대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일단 열쇠가 없으니까 열쇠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어, 열쇠 딱 나왔네요. 상점에 들릴게요. 상점에 열쇠도 있고 저것도 있을 수 있어서 아이템도 있을 수 있어서 배터리 좋네요. 배터리 챙깁시다. 이거랑 보물방도 한번 까보고요. 오른쪽 플레이 도면 엄청 좋고요. 그리고 보스랑 한번 싸우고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워모드는 뭐 쉽죠. 어, 미안해요. <laughs> 악마방은 reroll이 없으니까 안 들러줄 거고 내려가 봅시다. 페이아웃. 음, 일단 보물방 유도눈물 엄청 좋죠. 유도눈물 챙겨주면서 reroll을 어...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Satanic Bible. Satanic도 써보긴 할게요. 일단 거울 차원에도 영향을 줬던 걸로 기억해서 한번 써보고 보스랑 싸워 보스랑 싸워봅시다.
레인메이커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아이고. 잡아주면서 아쉽게 거래는 안 열렸네요. 바빌론의 창녀 먹어줄게요 그냥. 이러면 악마방으로 그냥 고정시키고 어, 거울 차원 보스도 한번 잡고 옵시다. 다시 레인메이커. 아까보다 무난하게 잡았고 Money is power는 너무 좋네요. 이거 챙기고 써주면, 아, 까비. 뭐 이대로 이런대로 한번 가보고 어쩔 수 없으니까 내려갑시다. 저주방. 어? 어 뭐야. Reroll 없는데 이렇게 나오면 좀 그런데. 이거 시스 로브를 챙기고, 어? 죽은 고양이까지? 시스 로브를 챙기고 이러면 어떻게 하느냐. 좀 아프긴 한데 어, 체력 다 깎아서 이렇게 하고 보스방으로 가서 보스한테 한 대 맞으면 영 점 오 퍼센트 되죠. 이렇게 하고 다음 층에서 열리길 기대해 봅시다. 여기선 죽지 않도록 해주고요. 좀 잡아주고, 네, 쪽쪽이 좋네요. 이러면 좀 악마방 열리는 걸 조절할 수가 있고, 상점엔 키퍼, 스팀 세일도 나쁘지 않아요. 미래에 도움이 되겠네요. 일 급 비밀방 같은 데도 찾아보고. 와! <laughs> 황금 플랫월. 어, 이걸로 한번 가볼게요. <laughs> 보물방 찾아줬고, 어, 삼 달러 지폐는 약간 이상할 수도 있어서 좀 돌려줘 볼게요. 에덴의 축복 하나 들고 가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연사 안 그래도 부족했고 다음 판 할 때 아이템 새로 받는 것도 좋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보스 챌린지도 한번 해봅시다. 데미지 증가 좋고요. 잡아라! 나이스. 야, 딜 진짜 잘 나와요. 무난하게 잡아주고 아! <laughs> 실수로 녹화 버튼을 안 눌러놔갖고 엄... 어, 중간에 끊겼는데 일단 지금 상황은 아까 악마방 안 열려서 악마방 백 퍼센트 만들어 놓은 상태고, 어, 상점에서 복시가 나와갖고 이거를 악마방에 들고 갈지 말지 고민 중이었습니다. 일단 <laughs> 일단 복시 챙겨서 악마방 아이템 복시해주는 게 더 낫나? 아닌가? 아, 근데 또 막 크람푸스 이런 거 나오면 디식스가 더 좋긴 해서 이거 들고 그냥 가볼게요, 한번. 물론 그것도 여기서 안 맞았을 때 얘기긴 한데. 오메, 말하기 무섭게 맞을 뻔했네요. 네, 잘 막아줬어요, 일단. 고기 좋고 구피 목걸이였으면 복시를 들고 올 걸 그랬네요. 뭐 그래도 일단 챙겨주고 구피니까. 돌리다 보면 뭐 구피 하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구피보다 역시 혈사포죠. 혈사포 챙겨서 죽은 다음에 혹시 악마방이 열려있을 수도 있으니까 복시까지 챙겨서 들어가 보고요. 열려있네요, 다행히. 아, 이랬으면은 구피 목걸이 복사하는 게 나았는데 그거를 노리기는 너무 저거여서 도박이어서 일단 이거 챙긴 다음에
Question marks?
아! 아! 블랙하트 주는 걸 깜빡했네. 아, 아 이게 <laughs> 원래는 먹고 나가서 죽으면 그 전방에서 부활하니까 악마방에 부활해서 두 번째 퍼스트 피에이치디까지 먹으려 한 거였는데 위조하기가 블랙하트 주는 걸 깜빡해서 못 죽었네요. <laughs> 음, 뭐 아쉬운 거니까 이대로 그냥 내려갑시다. 일단 뭐 혈사포에 플레이도 쿠키까지 있어서 아주 색깔이 아름답고요. 보물방도 한번 찾아줍시다. 나이스. 아, 너무 좋네요. 갑자기 reroll 막 별로 돌리지도 않았는데 아이템들이 짱짱하게 나와줘요. 근데 또 캐릭터가 캐릭터다 보니까 결국은 사기를 칠 수밖에 없죠.
상점은 오, 샤프 플러그도 이게 사실 빨간 하트가 있으면 더 좋았을 테지만 뭐 일단 있는 게 어디예요. 그래도 소울하트랑 같이 사줍시다. 이런 거 좀. 유도까지 달려있어서 엄청 좋네요 지금. 어, 오, 조심하고 이런 건. 금고에서 뭐 쓸만한 거 있나 보고, 없으면 보스랑 바로 싸우러 가겠습니다. 어머니 발이죠. 변종은 아니고. 무난하게 잡으면서 오늘은 음, 음, 음. 어, 내려가 봅시다. 잡아주고, 야, 블랙하트 세 개 좋고요. 크람포스 나왔네요. 석탄 주면 나쁘지 않아요, 크람포스도. 절대 석탄을 안 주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면. 어, 뭐야, 그 대신 마른 아기를. 이것도 해골에서 막 영 점 몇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였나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어, 일단 지금은 샴쌍둥이 진행도가 하나도 없으니까 돌려줄게요. 얍. 구피 한번 노려보고 싶어갖고. 이것도 어느 정도 괜찮아요. 이거 먹고 그러면 들락날락 할 수 있으니까 좀 다른 방들 돌면서 디식스 충전 좀 해주고 올게요. 생각해보니까 샤프 플러그가 있어갖고 이렇게 충전도 할 수 있네요. 롤 까비. 샤프 플러그로 다시 채워주고, 이러면 한 번 더 롤. 어, 엄마의 칼. 엄마의 칼은 아, 평소 같으면 집일 텐데 혈사포 시너지를 좀 더 보고 싶어서 오늘은 엄마의 칼은 스킵해줄게요. 마지막 한번 굴려보고 안되면 내려가는 걸로 합시다. 한 번 더 마지막 아세임 정도면 엄청 좋죠. 내려갑시다. 어머니 심장 나왔으니까 바로 싸워주고요. 문들부터 차근차근 정리. 오, 다행이고, 안에는 벨리알의 눈. 혈사포랑 시너지가 없다고 하니까 돌려볼게요. 이것도 별로니까 다시 한 번 더 충전량 좀 채우고 옵시다.
일 급 비밀방도 찾아주고. 폭탄 거지. 혹시 여기서 그냥 어? 이러면 비밀방을 아예 돌려볼까요? 비밀방 아이템이 나왔으니까 또 비밀방 reroll로 이러면 우선도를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악마방보다. 악마방 아이템들은 어차피 다크 체스트에서도 나올 거니까 스킵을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충전해서 비밀방 한번 돌려볼게요. 그냥 키범 <laughs> 약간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으니까요. 일단 챙겨주고 쿼터는 굳이 안 챙겨줄게요. 이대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호, 하나, 둘, 셋, 넷 맞춰주고 한 번 더 잘 피해줍시다. <clears throat> 둥글게 둥글게 잘 해주면서 무난하게 잡아주고요. 다음 층 가서 뭐 있나 봅시다 한번. 과연 하나, 둘, 셋, 넷. 아, 뭔가 아쉬운데 구피가 하나도 안 나왔네요. 음, 일단 다 돌려볼게요. 오, 오, 한 번 더. 초콜릿 밀크하고 혈사포가 시너지가 어떻게 되더라? 기억이 안 나서 한번 먹어볼까요? 꽤 괜찮았던 것 같아서. 네, 그렇죠. 이거만 먹고 충전 다시 채워갖고, 아이고, 충전 다시 채워갖고 다시 돌리러 옵시다. 아이템. 비밀방 뭐 안 나오나? 아이템 까비. 어? 어? 역방향 연인. 이러면 또 비밀방 reroll을 한번 노려봐야죠. 지비버그는 아니고 계속 한번 돌려볼게요. 슛! 아, 아, 뭔가 다 아쉽냐. 어? 기회가 갑자기 생겼어요.
어, 슛! 슛! 아, 좀만 더, 좀만 더. 슛! 슛! 아, 빈지이터. 얘는 사 퀄리티긴 한데 지금 당장은 별로 쓰고 싶지 않아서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하! 하! <laughs> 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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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운 거니까 어쩔 수 없고 램이나 잡으러 갑시다. 할 수 있는 걸 다 했네요. 오이고. 돌격하는 것만 조심하면은 뭐 잡는 거 자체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잘 잡아줬고, 아쉬워서 델리 안 잡으면 서운하죠. 갑시다. 아, 너구나. 일단 다행인 점 한 가지는 폭발 면역인 점. 폭발 면역이어서 패턴 어느 정도는 막 이런 거 정도는 그냥 맞아줄 수... 야! <coughs> 네, 그렇고요. 유도도 있으니까 맞추는 것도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이런 순간이동하는 것만 조심합시다. 혈사포나 이런 거 좀 조심해주고요. 오. 아, 깜짝아. 아, 미친. 어? 엄마발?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나이스. 아, 무난하게 잡았네요. 비밀방 reroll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잡은 건 잡은 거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지!